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옥 용어는 한옥의 평면 형태입니다. 한옥의 평면은 퇴의 구성 방식과 평면 모양에 따라 분류됩니다. 한옥의 평면 모양은 기둥 둘레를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건축적 기능과 규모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평면이 나타나요. 특히 지역과 기후, 땅의 모양 등 여러 요인의 영향을 받았어요. 우선 간단한 도형의 형태로 구분하면 일자, 기역자, 디귿자, 미음자 등이 있고 여러 형태가 조합된 평면도 있습니다. 또한 예전에 소개해드린 홍성한옥과 같이 독특한 형태의 비정형 한옥도 있습니다. 한옥 평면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형태는 장방형입니다. 초가삼간이라는 말 아시나요? 정면 3칸, 측면 1칸에 작은 초가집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가로로 긴 형태를 일자집이라 합니다. 정방형 평면은 일반적인 건물보다 정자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육각형, 팔각형 등 다각형의 평면도 많이 사용되었는데 대개 정자에서 많이 쓰였어요. 기둥 둘레를 이어보면 일자형에서 아래쪽에 한 칸이 더 붙어 중간이 꺾인 기역자 형태로 마당을 감싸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를 기역자집, 고분자집이라고도 해요. 이 기역자집에서 일자집이 덧붙여져 튼 디귿자집이 되기도 하고 또 다른 기역자집이 붙어져 튼 미음자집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디귿자집, 튼 미음자집은 도시 한옥에서도 많이 나타났어요. 도시는 대지의 규모가 비교적 작고 인구는 많기 때문에 기존의 한옥에 증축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길에서 시선을 차단하며 마당을 감싸는 폐쇄적인 평면의 한옥을 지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지역별로 기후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지역별로 평면 구성에 차이가 있습니다. 크게 북부는 폐쇄적인 평면, 남부는 마루가 있는 일자형의 열린 평면이 많이 쓰였습니다. 중부는 그 중간 형태의 기역자 한옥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증축이 되기도 하고 지역에 구애받지 않는 다양한 형태의 한옥을 짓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처럼 한옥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한옥을 보러 다니실 때 지역별로 평면의 형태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은 다양한 한옥의 평면 형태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퇴의 구성 방식에 따라 분류되는 한옥의 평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한옥 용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